약간 농도가 나올 거예요. 그때 이제 안 넣으시면 돼요. 전 2스푼 넣으니까 농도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집에 야채들 많으시죠? 춘장만 이거 사용하셔갖고 오늘은 짜장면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먼저 재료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데 혹시 이제 뭐 감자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감자를 좋아해갖고 감자까지 준비를 했거든요. 너무 크지 않게 써시는 게 좋아요. 짜장하고 같이 잘 어우러져야 되니까 큐브 모양으로 이 정도 모양으로 써시면 돼요. 양파 한 300g 정도 양인데 크면 한 개 넣으셔도 돼요. 저는 양파가 크지 않아서 이렇게 한 개 반 정도 준비했습니다. 지금 양배추도 좀 넣을 텐데요. 이것도 이렇게 드시기 좋은 크기 이렇게 이 정도로 쓰시면 돼요. 고기 넣을 때 같이 볶아줄 거거든요. 이렇게 써시고, 저는 고기는 안심 부위로 준비했어요. 부드러운 거. 너무 크지 않게, 야채가 부드러운데 고기가 크면 좀 딱딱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크지 않게. 이제 야채는 다 준비됐고요. 저는 집에 이제 완두콩이 있어서 완두콩까지 준비했어요. 이제 야채를 이제 볶으러 가겠습니다. 다른 야채는 그냥 볶으셔도 되는데 이 감자는 볶아서 빨리 안 익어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다가 감자를 먼저 이렇게 조금 익도록 이렇게 하실 거예요. 먼저 익혀서 이제 이게 채반에 걸쳐 놓고 그 다음에 야채를 볶을 거예요. 감자는 너무 푹 안 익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걸쳐 놓으시면 돼요. 마트에 가면은 춘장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사용하시면 짜장이 훨씬 더 맛있어요. 된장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거를 그냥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식용유를 조금 넣어서 볶아서 사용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식용유 3스푼이에요. 이게 지금 준비한 야채는 이게 춘장 한 2스푼만 넣어도 되는 양이에요. 그래서 2스푼. 그래서 요거 살살살살 펴주셔갖고 춘장이 바글바글 끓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춘장이 다 이렇게 기름이랑 잘 볶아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덜어 놓으세요. 덜어 놓으시면 춘장하고 기름하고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런 식으로 이 웍에다가 야채를 볶을 텐데 페이퍼 타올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세요. 아까 저희가 이게 끓인 춘장에서 기름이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는 기름이 한 2스푼 정도만 웍에다 넣으시고 양파를 조금만 넣으세요. 그리고 돼지고기를 넣어서 양파랑 같이 볶아주시면 돼지고기 잡내가 잘 잡아지거든요. 제가 웍을 닦았는데도 춘장 때문에 고기가 조금 까매졌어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그다음에 아까 저희가 썰어 놓은 대파를 넣을 거예요. 이것도 같이 잘 볶아주세요. 그러면 돼지고기의 잡내가 너무 더 확실하게 잡아지거든요. 돼지고기가 잘 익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진간장 한 2분의 1 스푼이에요. 이걸 넣으시면 굉장히 풍미가 살아나고 맛있어요. 나머지 야채, 양파 양파랑 양배추랑 다 넣어서 볶아주실 거예요. 불을 좀 약하게 해놓으세요. 이제 그리고 춘장을 넣을 텐데요. 한 스푼 반 정도 넣으니까 간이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비벼주시면 돼요. 춘장이 이제 잘 퍼졌어요. 색깔도 잘 입혀지고요. 그러면 이 위에다가 이제 부수적으로 재료 넣을 것이 양파랑 양배추가 들어가서 달긴 해도 설탕이 조금 들어가야 돼요. 설탕 작은 숟갈 하나. 그 다음에 이제 굴소스가 들어가요. 굴소스. 그 다음에 두반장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두반장은 혹시 집에 없으시면은 고추장 대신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치킨스톡을 조금 넣을 건데 만약에 이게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있으면 조금 더 감칠맛이 나서 좀 넣어요. 작은 숟갈로 한 숟갈 정도. 들어가는 양념은 거의 끝났는데 이 상태로 넣으시면 이제 간짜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오늘 다 비벼 먹게 물을 좀 넣을 건데요. 물이 요거 150ml인데 한 7숟갈 정도 돼요. 끓여주세요. 끓여주실 때 아까 저희가 준비한 감자 지금부터 넣어서 끓이셔도 돼요. 걸쭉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녹말 3스푼에 물 3숟갈 넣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저어주신 다음에 이걸 한 번에 넣으시면 이게 약간 좀 죽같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한번 이렇게 위에 한번 뿌리시고 이렇게 저어주시고 또 한번 저어주세요. 그러면 본인들이 원하는 약간 농도가 나올 거예요. 그때 이제 안 넣으시면 돼요. 전 2스푼 넣으니까 농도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완두콩이 좀 있어서 준비했다 그랬잖아요. 이걸 넣을 거예요. 그러면 짜장면이 완성되었는데요. 이제 면을 삶아서 한번 같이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을 좀 준비했는데 면을 끓이기 전에 이렇게 좀 탈탈 터세요. 그래야지 물에 들어가서 엉키지가 않거든요. 물이 끓이면 이제 면을 넣을 거예요. 한번 이렇게 저어주시고 이렇게 거품이 물이 막 이렇게 올라와요. 이때 찬물을 한번 이렇게 내려서 부어서 이제 온도를 낮춰서 또 한번 뚜껑을 덮으시고 이 과정을 한 2번 정도 해주시고 세 번째 이렇게 건지시면 되는데 면이 투명하게 변해져 있을 거예요. 투명한 색깔이 변했죠. 이러시면 이제 가서 건져서 찬물을 헹궈 오시면 돼요. 저희 짜장면 위에다 이제 붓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식구들이 집에 많이들 계시잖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짜장면이 하셔갖고 아이들하고 같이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소스로 짜장밥도 해 드셔도 되고 해물 같은 거 더 추가하셔서 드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